회원님 공이 안 길어지면 제 공이 길어진다 생각하시고, 어, 길게 길게 쳐요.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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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길게 쭉 길게 길게. 에이. 준비. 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오, 나이스. 준비하고 쭉 쭉. 짧다. 아이고, 시키네. 죄송합니다. 힘 빼고. 그렇지. 공 계속 길게 와줘야 돼. 꾸준하게 길게 쳐주고. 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. 다시. 쭉. 지금도 길게 치는데 너무 이렇게 막 띄우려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여유까지 여유롭게. 어, 편안하게 쳐요. 편안하게. 편안하게. 편하게. 자세만 딱 잡아서 이 돌려서 나갑시다. 돌려서 나가자. 돌려서 나가고, 돌려서 나가고, 돌려서 나가고. 오, 공 좀 많이 길어졌는데. 에이, 좋아. 길게.
에이, 아니다.
땡기면 짧아지지. 어, 스윙 땡기면 안 돼.
힘들어갖고
계속 이렇게 길게 가야 돼. 꾸준하게. 꾸준하게. 그렇지. 꾸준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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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하! 으하! 준비. 다 힘 빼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, 형님, 공 좀 많이 길어졌다. 오케이. 준비. 치고. 상. 준비, 준비. 원, 투, 아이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, 들어왔어. 밀고. 나이스. 오. 헤이. 좋은데? 공이. 오호. 헤이.
에이, 짧다.
그렇지. 헤이, 공이 강하게 왔을 때 세게 치려고 해서 그래. 그냥 힘 빼고 그냥 가볍게 쳐주면 되는데. 땅. 받쳐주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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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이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오. 죽여줘야지, 이런 거. 이제 발리도 길거든요. 치다가 높은 공 드릴 테니까 높은 공 치고 들어오세요.
힘이 많이 빠졌다.
어, 힘 더 빠져야 돼, 지금처럼.
어, 죄송.
괜찮아, 괜찮아. 요 정도는 괜찮. 나이스. 어우. 공기니까 내가 치기 힘들다, 이제. 에이. 에이. 애매하게 치고 들어가면 공격당합니다.